원장님, 블라인드 채용이라서 어쩔 수 없다고 하셨죠? 맞습니까?
예.
진료심사평가위원회 위원회 임명장은 누구 명의로 나갑니까? 특히 심평원에는 모든 직원에 대해서 위임 전결이 없는 유일한 권한이 인사권이죠. 예, 서류와 면접 이후 원장에게 최종으로 보고할 때 실명으로 써서 보고하지 않습니까? 그러면 원장이 최종 결재를 받은 후에 응시자에게 합격 통보하는 거 아닙니까?
예.
네, 그러면 블라인드로 채용하면 원장은 그 인사에 대해서 아무런 권한과 책임이 없습니까?
원래는 규정에는 그렇게 블라인드 채용에서 올라오면 그냥 하게 돼 있습니다.
아니요. 네. 네.
사실은.
그러면 결재하실 필요도 없네요. 제가 원장으로 일할 때는 안 그랬는데 최근에는 바뀌었나 봅니다.
어, 그게
인사에 대한 책임은 원장이 지는 거 아닙니까? 블라인드 채용이라서 모른다는 거는 책임을 모두 직원에게 넘기는 거 아닙니까?
사인은 해, 예. 그래, 마지막은 제가 뭐 결재를 하기 때문에 규정은 그렇게 되어 있더라도 제가 책임져야죠.
네, 책임지셔야죠. 네, 책임은 원장님에게 있습니다. 그냥 사퇴하십시오.